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다 같이 손뼉 치면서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바위처럼 살아가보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대도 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 바람에 흔들리는 건 우리가 같은 갈대일 뿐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 서 있으니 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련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올 해방세상 주춧돌이 될 바위처럼 살자꾸나.
예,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여기 기자님들 미리 올라와 계신 김에 포토 사진 찍는 시간을 잠깐 가질 텐데요. 저희가 시작 전에 구호를 한번 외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선창을 할 텐데요. 전쟁 범죄 인정하고 법적 배상하라. 그러면 후렴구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다 함께 시작합시다. 전쟁 범죄 인정하고 법적 배상하라. 예, 우리 금융노조 간부님들께서는 가지고 있는 부채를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은 준비하신 피켓을 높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 범죄 인정하고 법적 배상하라. 예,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요청이 왔으니까요. 예, 예. 전쟁 범죄 인정하고 공식 사죄하라. 예, 잠시 한 3초간 쉬십시오. 자, 피켓을 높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피켓 잠시 올려진 한 3분, 3초간 잠시 멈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제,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금융산업노동조합 부위원장 겸 여성위원회 위원장 정연실입니다. 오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9월 4일 1403차 수요시위는 전국 금융산업노동조합이 주관하고 있습니다. 저희 금융노조는 총 37개 지부로 구성된 산별노조입니다. 여러분들께 나눠드린 부채 뒷면을 보시면 금융노조 산하 37개 지부명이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금융노조는 2016년 남산 통감관저터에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추모공원 기억의 터 건립하는 일부터 시작해 1238차, 1301일차, 그리고 오늘 1403차 수요 시위를 1년에 한 번 주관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일본 정부의 사죄를 촉구하는 광고를 미국의 유력 일간지인 워싱턴 포스트에 실을 수 있도록 광고비 모금운동에 적극 참여한 바 있습니다. 여기 젊은 친구들 많이 모여 계시는데요. 연대가 바로 우리의 힘이고 희망입니다. 우리 젊은 친구들이 함께 하시고 계시는 것이 우리 미래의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먼저 우리 주관단체인 전국금융산업노동조합 허건 위원장님을 모시고 오늘 수요시위를 여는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금융노조 위원장 하근입니다. 동지 여러분, 제가 하나 묻겠습니다. 역사는 미래이죠. 네. 역사는 현재이죠. 네. 이러한 역사를 부정하는 아베 정부 물러가야죠. 네. 우리는 일본으로부터 진정한 사과를 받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역사를 모르는 아베 정부 국가의 일원으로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일본의 아베 정부는 역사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역사는 미래이고 역사는 현재인데 역사를 인정하지 않는 아베 정부는 더 이상 세계 국가의 일원이 될 수 없다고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일본의 시민단체와 일본의 사랑하는 그리고 인권을 사랑하는 그리고 대한민국의 이런 잘못된 일본의 부정한 행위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있는 모든 일본 단체들은 우리 한국 국민들과 연대하여 아베 정부를 끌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역사를 부정하는 아베 정부, 역사를 모르는 아베 정부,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동기들과 일본의 동기들이 반드시 끌어내야 됩니다, 동기 여러분. 얼마 전 9월 1일 세계 2차 대전 80주년 종전이었습니다. 동지 여러분, 슈타인마이어 독일 대통령은 폴란드를 찾아서 그들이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진정한 눈물과 공식적인 사과를 했습니다. 왜 일본 아베 정부는 그런 진정한 사과를 지금까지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까? 동지 여러분, 91년도 우리 김학순 할머니부터 시작된 우리의 전쟁 학살과 전쟁 성폭력에 대해서 운동을 시작함으로써 오늘 이 자리가 1403번째 자리를 만나는 기념식입니다. 추모식입니다. 수요 집회입니다. 동지 여러분, 그리고 학생 여러분, 시민 여러분, 우리는 또다시 일본의 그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일본 정부가 벌이고 있는, 아베 정부가 벌이고 있는 침략 행위에 대해서 우리는 절대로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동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라도 아베 정부가 일본의 정부가 과거에 무엇을 했는지 우리는 똑똑히 우리는 기억하고 그들이 진정으로 사과하는 그날까지 우리 수요 집회를 멈추지 말고 우리 민족의 어머니, 우리 민족의 할머니들께서 당하신 고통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하고 가해자 일본을 향해서 우리는 용서하지 않고 우리는 그들의 잘못된 책임을 끝까지 추구할 때까지 우리는 싸워 나가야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 길에 우리 10만 금융노동자와 35개 지부 대표자와 우리 간부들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비가 오는 와중에도 불구하고도 수많은 학생들과 수많은 시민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금융노동위원장으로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일본 아베 정부에게 촉구합니다. 지난 9월 1일 슈타인마이어 독일 대통령이 했던 것처럼 지금 당장 아베 정부는, 아베는 한국을 방문하여 전 국민과 우리 전쟁 피해자에게 분명하게 진정으로 사과를 해야 됩니다. 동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구호를 외치고 정리하겠습니다. 아베 정부는 한국에게, 한국 국민에게 진정한 사과를 해라. 사과할 자신이 없으면 빨리 그 자리에서 내려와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는 말씀을 해주신 전국 금융산업노동조합 황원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 8일날 개봉한 영화 김복동을 아십니까? 예, 많이들 보셨군요. 예. 여성 인권운동가이자 평화운동가였던 김복동 할머니의 투쟁의 여정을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저희 금융노조는 각 지부에서 조합원을 대상으로 영화 김복동 많이 보기 캠페인을 실시하였습니다. 단체 관람 행사에 참여하거나 영화 관람 인증을 하면 티켓을 지원해주는 등 전국에서 10,000여 명의 조합원이 영화 보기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계속 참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혹시 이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시지 못한 여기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는 가족분들과 함께, 친구분들과 함께 영화 김복동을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해주실 수 있으시죠?
예, 그러면 저희 그 영화 의미 있는 그 구호를 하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부채를 나눠드렸는데요. 제가 선창할게요. 우리가 증인이다. 끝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우리가 증인이다. 끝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어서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 할머니들의 명예회복을 위해 끊임없이 투쟁하고 계시는 정의기억연대 한경희 사무총장님을 모시고 경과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경희 사무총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세상에 이렇게 비가 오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네요. 지금 요 앞부분 빼놓고 저 뒤에는 우비하고 우산밖에 안 보이는데 저 뒤까지 지금 꽉 차셨어요. 학생들도 개학을 했을 텐데 굉장히 많이 와주시고요. 우리 오늘 주관하시는 금융노조에서도 또 많이 와주셔서 굉장히 든든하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 수요 시위가 1992년 1월 8일에 시작됐죠. 소수의 여성들과 할머니 몇 분이 시작하셨습니다. 아주 아주 오랫동안 그렇게 이어져 온 수요 시위가 어느 순간부터 한 사람 두 사람 시민들의 손이 발길이 손길이 같이 이어지면서 지금 비록 할머니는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그 마음, 그 뜻을 이어서 우리가 이렇게 우중에도 불구하고 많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1400차 수요 시위가 저기 그 사거리 있는 데까지 꽉 찼었습니다. 여기에 오신 분들도 1400차 수요 시위에 함께 해주셨던 분들이 계실 줄 아는데요. 거의 2만여 명이 넘는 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비록 그 올해 돌아가신 김복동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지만 돌아가시지 않은 것 같았어요. 많은 할머님들께서 가셨지만 가시지 않았구나, 우리 마음속에 계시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까 사회자님께서 김복동 영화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지요. 김복동 영화가 지금 극장에서도 일부 극장에서도 계속 상영되고 있고 그 단체 관람 신청, 공동체 상영 신청을 통해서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학생들 많이 참여하고 계신데요. 학생들도 10명, 20명 이렇게 조직해서 연락만 하시면 공동체 상영을 그 지역에서 하실 수 있어요. 그 가까운 곳에 영화관에서 김복동 영화가 상영되지 않더라도 보실 수 있습니다. 할머니들의 뜻, 일본에 대한 공식 사죄, 법정 배상을 요구하고 이 문제의 정의로운 해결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왔던 그 길을 우리가 함께 한다는 그 의미가 김복동 영화를 또 함께 신청하고 시청하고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눌 때 더 크게, 더 길게, 더 꿋꿋하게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할머니들의 그 뜻 그리고 그 길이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나비기금을 통해서 지금 현재 전 세계 무력 분쟁 지역의 전시 성폭력 피해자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함께 전시 성폭력의 문제는 인권 침해의 문제이고 법적으로 사법 판단을 받아야 되는 문제이고 공식적인 사죄와 법적 배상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문제라는 것을 국제적인 기준으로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저희가 9월에 다음 주에 제네바에서 열린 유엔 인권이사회에 참석합니다. 유엔 인권특별보고관과 면담을 하고, 그리고 이사회에서 이 문제, 일제강점기의 인권 침해 문제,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엔 그 이사회 외부에서 저희가 김복동 영화도 상영해서 전 세계인에게 이 문제를 더 알리고, 그리고 그 힘으로 공식 사죄도 법적 배상도 커녕 역사를 끊임없이 왜곡하고 반성하고 있지 않은 일본에게 압력을 가하고, 그래서 반성하도록 만드는 국제 여론을 지속적으로 만들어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미국의 샌프란시스코, 시카고, 워싱턴, LA에서 공동체 상영과 영화 관람 상영을 위해서 저희가 이어서 유엔과 이어서 미국 상영회를 계획하고 저희가 계속 길게 출장을 하면서 국제적인 여론, 모아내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관심 가져주실 것은 그 김복동 센터가 우간다에 건립 예정입니다. 여러 차례 여러 차례 말씀을 저희가 기회 있는 대로 드립니다만 오늘 또 드리겠습니다. 우간다에는 그 전시 성폭력 문제의 피해자들이 굉장히 생존의 위협을 받을 만큼 그 또한 자녀들이 생존의 위협에 있는 상황에 처해져 있습니다. 저희 나비기금이 우간다의 3개 단체에 지원되고 있고 거기에서 그 나비기금을 통해서 교육과 또 일자리와 이런 그 먹거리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피해 여성들의 아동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1회 김복동 평화상을 받은 분도 우간다 아칸 실비아라는 분이시고요. 그 활동을 하고 있는 피해자이면서 그 활동의 주체로 활동하고 있는 아칸 실비아라는 분이시고요. 이번에 그 단체를 중심으로 우간다의 김복동의 뜻을 기리고 김복동의 뜻이 그 우간다에서도 펼쳐질 수 있도록 저희가 우간다의 김복동 센터를 건립할 예정이고 많은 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께서도 함께 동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수요 시위를 하면서 계속 할머니들의 뜻을 이어받자고 하고 있습니다. 할머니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또 살아내셨는지 할머니들 이름 한 분 한 분을 불러가면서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또 소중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그래서 매번 수요 시위 때 그 주간에 돌아가신 할머니들을 기억하고 또 기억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하는 의미로 할머니들을 추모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2006년도에 9월 5일에 돌아가신 권술선 할머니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함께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더 굳건하게 깊이 소중하게 간직할 수 있도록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할머니의 삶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권술선 할머니는 1925년 경북 영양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부모님과 7남매가 어려운 형편에 살았습니다. 17세 즈음이던 1940년에 들어서 냉이를 캐서 집으로 왔는데 면 직원인 듯한 한 남자가 일본에 가서 공장에 다니면 돈벌이가 좋다고 하였습니다. 할머니는 오래 생각할 여유도 없이 잡혀갔습니다.
부산에서 7명이 배를 타고 시모노세키를 거쳐서 버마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일본군들에게 밥해주는 일을 하다가 일본군 성노예 피해를 당하셨습니다. 전쟁이 끝나고도 고국으로 돌아갈 용기가 없어서 귀국하지 못하고 일본 오사카 근처 농촌 한인들이 많이 사는 마을로 가게 되셨습니다. 그곳에서 자녀가 없던 권 씨의 수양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할머니의 성함이 권술선 할머님인데요. 원래는 할머니의 성함이 김수선입니다. 김수선 할머니. 할머니는 그렇게 생각하셨습니다. 부끄럽다고, 창피하다고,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고국에 오지 못하셨습니다. 일본에 사시다가 1944년, 1994년 완전히 귀국하셨습니다. 1996년 정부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로 등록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는 금전적 보상보다는 일본 정부의 공식 사죄를 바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2016년 9월 5일 돌아가셨습니다. 할머니를 생각하면서 할머니를 기억하면서 함께 한다는 마음으로 우리 한마디 외쳐보겠습니다. 지금 거기 써있네요. 우리가 증인이다. 자, 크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우리가 증인이다! 일본은 사죄하라! 감사합니다.